one okay. And time until t e e y o u E e a y See, y o n e two, three, y o k you sing a T. I don't n e d a t i e t i you t h me. I e t e and y e l i n g me. Looking for attention, I guess so. s d I on a o p t h o e y o t the question, got the question. Want attention, wanna want attention. You give me butterflies, n o w

이름은 어, 댄스템레이이피라고 하고요. 어, 저희 인스타그램 유튜브도 있으니까 많이 찾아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저희 개인 인스타도 인스타그램이 있으니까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다음 보여드릴 곡은 어, 블랙핑크 분들의 핑크베놈이라는 곡인데요. 좀 많이 지났지만 네, 또 새로운 느낌으로다가 원래 이렇게 4, 4명이서 했던 곡이어서 꺼내왔어요. 네, 그러니까 끝나면 많은 박수와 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She can fly, yeah, it do no sense You couldn't get a dollar out of me 재밌게 보셨다면, 들어오셔서 좋아요, 빨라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저희 다음 곡은 뭘까요? 네, 저희 다음 곡은 베이비몬스터 분들의 드립이라는 곡인데요. 여러분, 이 노래 아시나요? 네, <laughs> 네, 그럼 바로 보여드릴 텐데요. 어, 노래 시작할 때, 끝날 때 같이 힘찬 호응과 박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박수 주세요. <laughs>

眼泪滴不滴。 I'm not